예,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다시 사셨고 더 이상 무덤에 계시지 아니하고 우리 가운데 살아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 부활하신 주님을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을 열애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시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보러 갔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아멘. 오늘 본문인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무덤을 보려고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 향품을 바르기 위해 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래 향품은 시신을 장사 지내기 전에 바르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예수님의 시신은 이러한 걸-, 절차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여인들은 비록 장사된 후에도 향품을 바르기 위해 예수님의 무덤에 새벽같이 찾아갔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유대인의 정결법상 시체를 만지는 것은 부정하게 여겨져서 기피하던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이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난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려 새벽같이 갔다라는 것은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헌신적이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 여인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때 큰 지진이 나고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지키던 경비병들은 무서워 죽는 같이, 죽는 자같이 되었고 천사는 이 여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무서워 떨고 있는 여인들을 향하여 천사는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다시 살아나실 것이라는 말씀을 들었지만 믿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남들이 따라갈 수 없는 사랑과 헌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무덤에 향품을 들고 새벽같이 찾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의 말씀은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천사의 말처럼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찾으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주님을 사랑하고 헌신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부활에 대한 믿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 천사들이 이 여인들의 믿음을 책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들이 주님의 무덤을 찾았던 이유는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 때문이기도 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교회에서 이 여인들처럼 얼마나 많이 봉사하고 헌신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정작 이 여인들처럼 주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때문이 아니라 성도로서의 책임의식 때문에 봉사하고 헌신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봉사와 헌신에는 한계가 드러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과 다시 살아나실 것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나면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겠다라는 말씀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기에 문을 걸어 잠그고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의 집에 가셨을 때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하여 분주하게 일하고 있었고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불평을 하는 마르다를 향하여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주일날 교회에서 얼마나 많이 봉사하고 헌신하십니까? 교사로, 성가대로, 속장으로, 주방봉사로, 안내로, 방송실에서 여러 가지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봉사와 헌신이 성도로서의 어떤 책임감에서 나오고 있다면 오래 지속되지 못합니다.
우리의 봉사와 헌신은 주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지치지 않고 시험 들지 않고 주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는 믿음에서 봉사와 헌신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소식을 들은 이 여인들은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제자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기쁜 소식을 알리러 가던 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 여인들을 향하여 평안하냐라고 물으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아멘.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무덤을 찾은 마리아를 향, 막달라 마리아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마리아에게 금지했던 것은 예수님을 만지지 말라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여인들이 예수님의 발을 붙잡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만지지 말라라는 명령을 받았던 막달라 마리아가 어떻게 마태복음에서는 발을 붙잡게 되었을까? 어떤 복음서 연구가는 마태복음에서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을 만진 때가 요한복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를 만지지 말라고 명령하기 이전이었다라고 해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마태복음에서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을 붙잡아 만진 때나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를 만지지 말라고 명하신 때가 모두 안식일 후 미명 새벽이었습니다. 따라서 설득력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설득력이 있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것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께 하였던 일을 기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가셨을 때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예수님 뒤로 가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과 향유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기의 머리털로 닦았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이 예수님은 이 여인의 믿음을 기억하셔서 이 여인의 행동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발을 붙잡았다라는 것은 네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예수님을 향한 기쁨과 애정의 표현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예수님의 발을 눈물과 향유로 적심으로 주님께 죄사함을 받았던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생각했지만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다시 그 발을 붙잡았을 때 이 여인이 경험했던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복종의 표현입니다. 그 당시에 다른 사람의 발을 붙잡는 일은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복종을 표시하는 행동이었습니다. 열왕기하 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수넴 여인이 엘리사에게 나아가 자기의 죽은 아들을 살려달라고 청원하면서 그 발을 붙잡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열왕기하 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아는지라. 즉 이 여인이 예수님을 향한 공경과 복종의 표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 여인의 행동은 복종을 넘어 경배와 예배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팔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이 여인이 예수님의 발을 붙잡았다는 말에 이어서 경배했다라는 말을 첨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여인이 예수님의 발을 붙잡은 것은 예수님을 향한 애정과 복종의 의미를 넘어서서 경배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용한 경배했다라는 말의 헬라어는 프로스키네오입니다. 예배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내가 윗사람으로 존경하고 복종해야 되는 대상이 아니라 내가 경배해야 될 대상으로, 예배해야 될 대상으로 그 주님의 발을 붙잡고 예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부활의 신앙을 확증시켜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주님의 제자였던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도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즉 도마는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의심하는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도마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향하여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게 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도 주님을 사랑하고 헌신하는 사람이었지만 부활하신 주님에 대한 믿음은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부활 신앙이 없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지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슬퍼하고 있었고 무덤에서 예수님을 찾으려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성경을 보면 영의 부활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와 같은 육체의 부활은 아니지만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기도 하셨고 도마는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만져보기도 했었습니다. 도마에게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주님께서 보여주셨다면 오늘 이 여인들에게도 그 발을 붙잡고 있는 그 여인들에게 그 발에 나 있던 못자국을 보여주셨을 것입니다. 즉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헌신은 있었지만 부활신앙이 없었던 이 여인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의 발을 붙잡도록 허락하심으로 부활의 신앙을 확증해 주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주님을 위하여 배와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갔던 헌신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헌신은 시험이 들기도 하고 유혹에 넘어가기도 하고 요동치는 믿음이었습니다. 근데 제자들의 헌신이 어느 순간부터 흔들리지 않는 헌신이 되었는가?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부터였습니다. 즉, 부활 신앙이 생기고 난 이후부터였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제자들은 한결같이 자신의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교회에서 여러 가지로 봉사하고 헌신하지만 목사님이 시켰기 때문에, 장로님이 시켰기 때문에 성도로서 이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의무감과 책임감으로 하신다면 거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이르게 됩니다. 우리에게 확실한 십자가의 신앙과 부활의 신앙이 있지 않고서는 주님을 향한 그 헌신을 길을 우리는 걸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향한 그 봉사와 헌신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아니 봉사와 헌신뿐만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모든 삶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확실한 십자가의 신앙과 부활의 신앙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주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하는 봉사와 헌신이 다 헛것이요 우리에게 부활의 신앙이 없다면 우리가 전하는 것도 헛것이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가 되고 맙니다. 그러나 바울은 부활장 맨 끝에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이 조금 전에는 주님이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우리에게 부활의 믿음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이 헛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에 가서 그가 어떻게 권면하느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하고 격려하면서 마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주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도 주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마르다에게 물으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물으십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부활절 이 아침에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물으십니다. 그 주님 앞에, 물음 앞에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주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고 확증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